태권도 세계 챔피언 대회 결승전에서 편파 판정으로 패배가 선언된 클레멘타인의 주인공 김승현. 그리고 김승현이 편파 판정으로 지고 있는 그 순간 김승현의 애인인지 아내인지 정확히는 알 수 없는 여인이 아이를 낳다가 사망을 합니다.
아, 김승현 개새.
하지만 김승현은 그것을 아는지 모르는지 갑자기 라스베가스에서 하나의 일자리를 얻어 사회를 등지고 1년 동안 잠수를 탑니다. 그리고 김승현이 1년 동안 잠수를 타게 한 직업이 뭐냐 하면 바로 지하에서 행해지는 불법 격투대회의 싸움꾼이었습니다. 그렇게 김승현은 싸움꾼으로 뭔가 승승장구하는 것 같았었는데 갑자기 영화는 7년이란 세월이 흐르며 김승현이 강력계 형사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아는 선배의 소개로 형사가 되었다고 하는데 처음엔 무슨 알바 구한 줄 알았습니다. 아무튼 7년이란 세월이 흐르고 김승현은 아까 전 죽은 여인의 아기인 사랑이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사랑이가 김승현의 아이라는 겁니다. 일단 아이라고 하죠.
만나서 반갑다. 난 사랑이라고 해.
그렇게 영화는 사랑이와 행복한 한때를 보내는 김승현을 약 30분 동안 의미 없이 보여줍니다. 어쨌든 행복한 한때도 잠시 불법 사행성 게임장을 운영하던 조폭을 개박살낸 김승현은 결국 과잉진압이라는 이유로 형사 자리에서도 물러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김승현의 싸움 실력을 눈여겨보던 조폭대장은 김승현을 정식으로 스카우트합니다. 김승현이 다시 불법 싸움꾼으로 스카웃당하던 그때 사랑이는 마트에서 우연히 한 아줌마를 만나게 되죠. 무슨 이유에서인지 이 둘은 친해집니다.
너 나랑 친해지지 않을래? 저도 아줌마가 마음에 들어요.
아무튼 친해진 이 둘은 번호 교환을 한 뒤 심심할 때마다 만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면 아줌마가 정말 할 일 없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이 아줌마는 대한민국 검사였습니다. 바쁘디 바쁜 검사였지만 사랑이가 부르면 칼같이 찾아오는 아줌마 검사는 어쩌다 보니 사랑이의 아빠 김승현과 마주치게 됩니다. 그리고 아줌마 검사는 김승현을 보자마자 갑자기 울기 시작하죠. 알고 보니 아줌마 검사는 김승현의 전 여친이었습니다. 아줌마 검사에서 김승현의 전 여친이 된 김승현의 전 여친은 김승현에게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 김승현의 전 여친이 막무가내로 화를 내자 김승현은 기가 막힌다는 표정으로 김승현 전 여친에게 기가 막힌 소리를 합니다.
사랑이 네 아이야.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데 사실 사연은 이랬습니다. 김승현의 전 여친이 아이를 출산할 때 담당했던 의사가 사실 김승현의 전 여친의 엄마였습니다. 김승현의 전 여친의 엄마는 김승현이 갑작스럽게 잠수를 타자 자신의 딸이 사랑이를 낳고 잠깐 동안 의식이 없을 때 사랑이를 보육원에 보내버립니다. 그러고선 김승현의 전 여친에겐 출산 중 아이가 죽었다고 말하고 1년 후 찾아온 김승현에겐 김승현 전 여친이 사랑이를 낳던 도중 사망했다고 거짓말을 합니다. 어쨌든 여차저차 사랑이의 양육권을 두고 김승현과 김승현의 전 여친이었던 사랑이 엄마가 다툼을 하는 사이 사랑이는 뜬금없이 납치를 당합니다. 김승현이 스티븐 시걸 형님과 격투대회에서 맞서다가 쳐발려주길 바라는 미국 갱단에게 말이죠. 김승현은 바로 미국으로 날아가 시걸 형님과 싸울 준비를 합니다. 그 사이에 검사였던 사랑이의 엄마는 납치당한 사랑이를 너무나 쉽게 구합니다. 그것도 모르고 시걸 형님에게 뒤지게 쳐맞고 있던 김승현.
시걸 뼈 맞았어.
그때 김승현이 뒤지게 쳐맞고 있던 현장에 도착한 사랑이와 사랑이 엄마, 그리고 이때 터져나오는 영화의 눈부신 명대사.
아빠 일어나. 야, 이 새끼야 일어나.
김승현은 사랑이의 도끼 어린 발성에 눈을 번쩍 뜨고는 이겼다고 생각하고 뒤돌아 있는 시걸 형님의 뒤통수에다가 냅다 발차기를 꽂아 넣습니다.
야, 이 시걸놈아.